열왕기하 스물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십육 장 일 절부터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 절부터 사 절 말씀을 합독하고 열왕기하 십육 장 전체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열왕기하 십육 장 이 절부터 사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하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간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주여. 어, 이렇게 지금 남유다도 심각한 문제가 되어지고 있죠. 그죠? 자, 오늘은 열왕기하 십육 장 전체를 좀 봅니다. 어, 남유다 왕국의 제십이 대 왕인 아하스에 대한, 어, 전반적인 내용을, 어, 나누겠습니다. 음, 크게 두 문단으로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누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서 우리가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볼 부분은 전반부인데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아하스 왕의 통치 개요죠. 뭐 이렇다. 또 그, 그 왕에 대한 평가가 나오고요. 특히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연합해서, 어, 남유다를 침공하게 되는 위기의 상황이 생겨요. 그때 앗수르의 원군을 요청하면서 앗수르의 어떤 신하와 같은 그런 모습으로 이 그 저기 앗수르 왕을 대해버려요. 참 어리석은 모습이 나옵니다. 자, 이제 우리 보면서 얘기하겠습니다. 자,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이제 통치 개요죠. 자, 평가도 나오는데요. 남유다 제십이 대 왕 아하스는 언제 왕이 됐냐? 북이스라엘 왕 베가 제십칠 년에 왕으로 즉위했다고 나옵니다. 그때 나이가 이십 세였고요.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간을 다스렸다라고 합니다. 자, 그의 평가는 좋지 않습니다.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않았다. <laughs> 딱 그냥 정확하죠, 그죠? 그냥, 그냥 이렇게 딱 명확하잖아요. 정확하다기보다 명확한 거죠. 하나님께서 여-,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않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거죠. 이 인신제사 같은 이런 걸 드리겠단 말입니다. 그리고 산당들과 작은 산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했다는 거죠. 자, 이 심각한 게 아까 인신제사잖아요. 이게 지금 이방 사람들이 했던 가증한 행위인데요. 이게 암몬의 가증한 행위를 그대로 본받아서 자신의 아들을 불살라 몰록에게 바치는 그런 일들을 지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에게 분향하는 이런 아주 악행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하면 안 되는 걸 하고 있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깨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이제 오 절부터 구 절은요. 어, 이 지금 이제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이제 쳐들어오는데 이게 이렇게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반아수르 정책, 반아수르 동맹을 딱 맺어요. 거기에 유다도 이제 같이 이제 하자라고 했는데 유다가 참여하지 않아, 가담하지 않은 거예요. 다시 말하면 유다는 아, 나는 싫다라고 해버리니까 먼저 아수르를 치기 전에 유다부터 정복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 두 왕이 유다를 전격으로 이제 침공하러 온 겁니다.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와가지고 싸우려고 이제 아하스를 에워쌌는데요. 이제 사실 능히 이기지는 못했어요. 그러나 그 당시 이 아람왕 이제 르신이 엘랏을 회복해가지고 아람에 돌려서 이제 그 포로 이후에도 그러니까 그 포로 시대까지 이제 그, 그 이제 아람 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하스가 아수르 왕에게 은금을 보내고요, 구원을 요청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수르 왕이 다메섹을 쳐서 점령하고 이 아람 왕 르신을 이제 처형해 버려요. 그래서 유다가 위기를 모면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때 이제 아하스가 어떤 뭘 주냐? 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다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하의 예까지 갖출 정도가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 아니고 누구를 의지한 거죠? 사람을 의지하는 거예요. 꼭 이런 모습이 나와요. 내가 해결할 방법이 없나? 문제가 오면. 내가 해결할 능력이 이제 조금 뭐요? 안 될 것 같으면 이제 누구한테 요청할 사람이 없나? 이러는 거예요. 그러도 안 되면 하나님 바라보거든요. 지금은 이제 아수르가 있으니까 아수르에게 구원을 요청하는 거죠. 사실 유다가 당장의 위기는 모면했을지 모르지만 이제 아수르에 대한 이 구원 요청은 이제 아주 심각한 문제가 돼요. 왜냐하면 이 아수르가 남하 정책을 펴는데 빌미를 제공했고요. 그래서 사실은 유다에게 있어서 어, 이 아람과 이 북이스라엘은 뭐냐면 방패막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직접적으로 거의 무너져 버리니까 이제는 직접적으로 남유다를 공격하는 일이 이제 앞으로 생겨나게 되는 거예요. 히스기야 왕 그 아들 때는요, 남유다를 공격하는 일들이 빈번하게 되는 안타까운 일이 있는 겁니다. 자, 이 당시에 활약했던 이사야 선지자는 이러한 점을 예견했어요. 아수르 제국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여호와께 도움을 구하라고 이제 권면했다는 부분들이 이사야 칠 장에 보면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하스는 이러한 이사야 예언을 듣지 않았다라는 부분들이 나와요. 자, 이제 다음으로 이제 후반부를 봅니다. 십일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한 사람에 대한 일생이 우리는 거의 다 보잖아요.
이제 짧을 때는 좀 짧게 보지만 좀 기니까 좀 빨리 후다닥 봐야 되겠죠. 자, 아하스의 그 배교 행위, 곧 앗수르 제단을 모방해가지고 이, 이 여호와의 성전의 이 모든 것들을 이제 그대로요, 이렇게 만드는 여호와 성전보다는 그, 그거의 앗수르 성전에 있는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만들고, 또 심지어 여호와 성전에 있는 기물들을요, 이, 이렇게 뭡니까, 개조하는 일까지 벌은, 하면 안 되는 일을 하는 거예요. 자, 먼저 이제, 어, 이, 그, 저기 뭐냐, 어, 십 절, 이제 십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앗수르의 원군으로 말미암아 위기를 모면한 아하스가요, 앗수르 왕에게 감사를 표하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요. 신하의 일을 다 한 거죠. 근데 그곳에서요, 이 너무 이게 멋있는지 아니면은 앗수르 말을 들었는지 그걸 그대로 있지 않습니까? 제단의 모습을 그 구조와 모양을 그대로 그려가지고 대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내는 거예요. 이걸 제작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의 후손으로서 하면 안 되는 일을 했고요. 두 번째는 이 레위인이었던 제사장, 대제사장 우리아 역시도요, 어, 죽을지언정 안 됩니다. 이렇게 되는데 어떻게 그대로 만들어요. 이 참 악하죠. 자, 십이 절부터 십사 절에 보면요, 아하스가 그렇게 이제 제작한 새 제단에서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의 전 앞에 있던 놋 제단을요, 새 단 북쪽으로 옮겨서 한쪽 구석에 처박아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 뭐 할 때만 뭐 말 그대로 보십시오. 자, 이제 아하스가 이제 새 제단과 관련한 제사 규례를 새롭게 만들어서 제사장 우리에게 주면서 시행케 했는데 이렇게 말해요. 아침 번제물과 저녁 소제물과 왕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그의 모든 국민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다 이 큰 제단 위에 불사르고 또 번제물의 피와 다른, 어, 다른 제물의 피를 다 그 위에 뿌리라. 오직 놋제단은 내가 주께 여쭐 일에만 쓰게 하라. 놋제단 저건 절로 보내고 내가 여호와께 여쭐 거 있으면 그 여쭐 일이 있겠습니까? 뭐 이제는 이제 엉뚱한 놈 바라보고 있는데 그죠? 자, 이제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아하스가 성전 기물 중에서요, 물두멍 받침의 옆판을 떼내고요, 이 물두멍을 그 자리에서 옮겨버리고요, 또 놋바다에 이 놋소 위에서, 그죠? 놋바다를 놋소 위에서 내려가지고요, 돌판 위에 두는 함, 이게 함부로 하나님의 이, 이 진노를 살 일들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요, 이 앗수르 왕에게 충성심을 보이기 위해서 왕의 안식일 전용 그 통로와 성전 바깥에 있는 전용 출입구를요, 마음대로 이렇게 뭡니까? 옮겨버리고 변경해버리는 이런 일까지 이제 누구 때문에요? 하나님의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앗수르 왕의 눈치를 보는 거예요. 참 이거 참 기통차죠.
이제, 이제 끝으로 십구 절 이십 절에 아하스는 이제 결국 죽고, 어, 그 이제 히스기야가 남유다 왕국의 제십삼 대 왕으로 즉위하게 됩니다. 참 이상한 일이죠. 이 아주 말도 안 되는 이 왕의 아들인데 이 아들은 또 하나님께 되게 중심 있고, 어, 산당까지 제거하는 좀 특별한 왕이 돼요. 이 지금 벌써 지금 남유다도 무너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무너지는 가운데 두 시대적인 왕이 나와요. 한 사람이 히스기야고 또 한 사람이 이제 그, 그 북이스라엘 처음 그 이게 베델에 그 제단을 쌓았을, 이제 만들었을 때, 이상을 만들었을 때 어떤 사람이 요시야 왕에 대한 예언을 하거든요. 그 왕이 이제 앞으로 나올 거예요. 자, 참 그런 거 보면 하나님께서 기회를 그 남유다에도 주시는 부분들이 나오잖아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아하스는 그러다 치더라도 이 지금 이 모든 것들의 배후에서 다 실행에 옮긴 이 대제사장 우리아는 뭡니까 이게 지금? 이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고 마땅히 왕의 악행을 지적해주며 하나님이 부여하신 제사장적 권위를 가지고 아하스가 죄악으로부터 돌이키기를 이렇게 권면하고 경책해야 되는 이 사람이 오히려 가담하게 되고 가장 모든 것을 이렇게 가장 앞장서서 만들고 백성들의 타락을 부채질하고 있잖아요. 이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죠? 아, 우리가 교회가, 목회자가 또 성도가 이 세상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무너져가는 현장 속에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아니면 안 된다, 오직 예수 아니면 안 된다를 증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이 로마서를 통해서 믿음의 삶을 봤잖아요. 우리 인생이란 것은 딱 두 가지예요. 살아내는 거다. 또 두 번째 뭡니까? 사명 감당하는 거다. 그 이상의 건 없어요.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행복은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찌 보면 고난의 길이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고난을 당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도다운 복음적인 삶, 생각부터 모든 게 바뀐 복음적인 삶을 살아가고요. 또 하나님의 의를 실천하는 성도, 세상에서 세상에 있는 그 올바른 법들이 결국 하나님의 법에서 나온 거거든요. 우리가 당연히 지켜야 될 거잖아요. 근데 그 중심에 뭐가 있습니까? 사랑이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뭡니까? 사람을 살려나가고 연약한 사람을 교회 내든 밖이든 어찌든 연약한 사람을 살려나가는 그런 성숙한 제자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축복의 삶을 우리가 행위가 아니라요. 그렇게 되어질 만큼 뭐가 있으면 됩니까? 변화가 있으면 돼요. 그렇게 되어질 만큼 성령의 능력이 오면 됩니다. 그것에 대해서 붙잡아야지. 막 된다 안 된다 고민하지 마요. 저도 안 돼요.
여러분도 안 되잖아요. 그게 인격적인 사람도 되기 어려워요. 근데 성령의 능력을 입은 사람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런 축복의 삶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말씀 따라가는 축복 속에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켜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정말 우리 마음의 중심에 원합니다. 역사하시고 정말 저희들이 늘 하나님 앞에 두려울 뿐만 아니라 경외심뿐만 아니라 사랑의 마음으로 정말 성령의 은혜가 있을 만큼 움직이는 저희들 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